안녕. 안녕. 아, 되게 예쁘게 생겼다. 색깔도 노랗고. 또 왔어, 너는? 아, 우리 집에는 어떻게 새들이 자꾸 찾아오는지 몰라. <laughs> 안녕? 넌 매일 오니? 매일 와, 매일 와. 매일 와서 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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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. 오늘 다시 모링가를 이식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한 여덟 포기 정도 이식하겠습니다. 어우, 너무 무겁다 이거. 어.
Très, très lourd.
야, 무겁다.
여기 심고 가쪽으로 수분 증발 방지를 위해서 짚을 덮어주고요. 예, 그리고 이제 물은 어, 여기 물통, 십 리터들이 물통을 이용해 가지고 제가 옆에서 놔뒀습니다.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예, 지금 물이 계속 쏟아 나올 수 있게 그렇게 두었습니다. 잘 견딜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이쪽, 이쪽 통로가 우리 양들이 지나가는 통로거든요. 저는 저 길가에 모링가 뜯어 먹으면 안 된다. 어, 뜯어, <laughs> 뜯어 먹기만 해봐라, 이놈들. <laughs> 에이. 우리 닭들은 양이 좋은가 봐. 맨날 이 근처에 와서 놀아. 네, 지난번 심었는 모링가인데요. 잘 자라고 있구나, 지금까지는. 어? 옆에 이게 뭐야? 아, 따 여기 또 수박이 자라고 있네. 이거 뿌리지도 않았는데. 아, 여기 또 수박씨가 흘렀나 보네. 아유, 고맙다, 수박아. 너도 무럭무럭 크거라. 네, 요거로 수박은 또 키워야 되겠습니다. 음, 모링가와 수박 잘 조화롭네요. 검은 닭인데요. 와, 미숙 병아리를 얘가 지금 품고 있는 것 같은데? 미숙 병아리가 안 보여. 제가 어제 저녁에 살며시 검은 닭에게 미숙 병아리를 이렇게 살포시 주었거든요. 야, 쟤는 여 고개만 쏙 나왔네, 고개만. 아, 너가 이제 또 미숙 병아리 품어주는구나. 아예 보이질 않네. 어디 있나? 좀 보여주지. 와, 지금 엄마한테 확 완전히 둘러싸였어요. 이 엄마 안쪽에 지금 들어간 것 같은데 보이질 않아요. 요시 한번 엄마를 제껴볼까? 또 공격하려고 그러지 또. 음, 병아리 한 마리 어디 있는 거야? 응? 공격하지 말고. 아, 이거 귀여운 녀석들. 아, 지금 이 안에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주변을 아무리 찾아봐도 안 보이거든요. 아우, 고맙다. 네가 드디어 품어주는구나. 아유, 착하다. 내가 개 같으면 쓰다듬어 주겠다마는 하도 내가 너희한테 쪼여가지고 이제 너희한테 만지기가 힘들다, 야. 접근하기가 힘들다. 알았어, 알았어. 계속 잘 품어줘야 된다. 내가 멀리 떠나갔다가 <laughs> 올 때까지 잘 돌봐줘야 된다. 아, 근데 이 안에 있긴 있나, 진짜?
자, 한번 확인해보자. 일어나봐, 일어나봐. 응? 어디 있는 거야? 어, 있네요. 아, 있었네. 아, 너 살아있었어. 엄마가, 엄마가 잘 보살펴준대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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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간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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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계속 잘 보살펴줘야 된다, 엄마가. 아, 드디어 이 검은 닭이 품어줘요. 아우, 다행이다. 이제는 엄마가 저보다 더 잘, 더 잘 보살펴주겠지. 그래, 그래. 세상에 엄마가 최고지. 뭐. 그래, 그래. 고맙다. 보이시죠? 이제 닭이 도저히 쪼을 수 없게 철망으로, 철망으로 이제 <laughs> 둘러놨습니다. <laughs> 아, 철망 속에서 잘 커야 된다. 지금 아주 싱싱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네, 여기도, 여기도 지금 철망으로 지금 해놨습니다. 철망이 많이 없어가지고, 아, 좀 아쉬운데 세 개만 해놨습니다. 일단, 아, 잘 큰다. 아침 햇살 받으면서. 오, 파릇파릇하구나. 영상 보시는 분들이 자꾸 물 줘라, 물 줘라 그러시는데, 제가 이 화면이 안 나와서 그렇지 물을, 물통을 항상 옆에 대기해 놓거든요. 이렇게. 예, 먹이통도 항상 먹이 충분히 주어 놓고 있고요. 지금 여기도 보면, 예, 닭 옆에는 항상 이렇게 물통이 있습니다. 물통이 있고요. 그래도 항상 물통은 대기 중입니다. 네, 언제나 대기 중입니다.